하나, 둘, 시작!
안전 안전 멀리 퍼져라, 멀리 멀리 안전 퍼져라, 안전아 퍼져라. 몰래 숨어 엿보는 비열스런 것들을 모두 다 모아 단인의 힘으로 몰아냅시다.
깡총! 하나, 둘, 시작!
안전 안전 멀리 퍼져라, 멀리 멀리 안전 퍼져라, 안전아 퍼져라. 몰래 숨어 엿보는 비열스런 것들을 모두 다 모아 단인의 힘으로 몰아냅시다.
깡총! 하나, 둘, 시작!
안전 안전 멀리 퍼져라, 멀리 멀리 안전 퍼져라, 안전아 퍼져라. 몰래 숨어 엿보는 비열스런 것들을 모두 다 모아 단인의 힘으로 몰아냅시다.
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!
안전!
Thank you.